야치! 야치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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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떡해. 심장은 뛰는데 열이 좀 있는 것 같아.
일일구에 신고부터 하자.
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. 어. 제트별의 첨단 기술인데 내가 너희를 축소시키면 이걸 타고 야치의 몸속으로 들어가 보는 거야.
말도 안 돼. 그게 진짜 가능하다고? 피피루,
축소광선 발사! 어? 베타 저기야! 내가 갈게! 조심조심 천천히 타.
아, 아직도 머리가 어지러워. 아, 숨을 못 쉬겠어. 또, 또.
어? 뭐야? 피피루, 베타! 우리가 간다!